야, 이 새끼들아! 나 진짜 아니라고!
법무팀이 우리 피해 상황 뽑으면 내일 아침에는 뭐 깔끔해질 것 같아.
문제 삼지 않으면 문제가 안 되는데 문제를 삼으면 문제가 된다 그랬어요.
아, 우리가 무슨 동네 북이야? 아, 광수대까지 왜 이러는데? 어? 입찰비리다 뭐다 해서 검찰이 들쑤시는 통에 아, 공사 중단돼갖고 환장하겠구만.
와, 많이 늘어지네 이거.
회사에 안 좋은 일까지 생겨서 많이 힘들죠?
제가 좀 더 잘했어야 하는데 많이 부족합니다 아직.
보내주신 자료 다 검토했는데 저희는 이미 서류 결재 끝냈어요.
당신 같은 사람 때문에 열심히 일하는 동료들이 욕먹고 회사 이미지 떨어지는 거 아니야?
신진무사 더 이상 개입하지 맙시다. 도철 씨가 여기서 더 개인적으로 움직이면 청장님까지 곤란해져.
보고할 게 이게 다는 아니지. 야, 이 새끼야. 이런 사고를 쳐놓고 독대를 정했음 수습책을 가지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보통 사건이냐?
그래서 말씀인데 형님, 해결할 좋은 놈이 하나 있습니다.
너 요즘 왜 이렇게 까불고 다니냐? 자꾸 이렇게 내 얼굴에 똥칠할래? 네가 저쪽 직원한테 돈 받았냐고 했다며? 너 혼자 경찰이냐? 야, 쟤 저 깝치고 까불고 다니지 못하게 이번 주까지 주부도박단 사건 처리해.
예. 아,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진짜? 어?
아, 진짜 참는 것도 한두 번이지 이번엔 그냥 못 넘어가겠습니다.
뒤질래? 옛날 말만 하지 말고 한번 들이박읍시다 진짜로.
들이받긴 뭘 들이받아. 너하고 나하고 한 15년 되나? 이상하게 너하고만 있으면 뭔가 불편해 아직도.
나 인천 포목점 앞에서 내 다리 이렇게 됐을 때 형님들 어디 계셨어요? 사우나 계셨잖아요. 지금도 비만 오면 내 다리 쑤셔서 잠을 못 자요.
저 대호 애들 문제는 그냥 내 손에서 어떻게 처리한다고 하지만 해동 장석구 문제는 감찰반에서 제대로 냄새 맡은 것 같다.
광수대면 관할도 아니잖아.
기획조정실장님하고 친한 사이랍니다.
형사 나부리가 어딜 헛소리 짓거리고 있어.
니네같이 법 안 지키는 새끼들이 더 잘 먹고 잘 살아.
어, 무조건 잘해야지 죽지 않으려면.
그렇지.
지금 뭐 배우가 필요하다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캐스팅 해온 거 아니냐. 잘해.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재밌는 제안을 하나 하더라고.
견적 뽑아준 공사 있잖아요. 그거 진행합시다.
태호야, 그건 너무 위험한 선택이다.
괜찮아. 응? 야, 우리나란 말이야. 아무리 쳐죽일 짓거리를 하더라도 미친놈은 절대 사형을 시키지 않아. 병원 가서 치료를 받게 한단 말이야.
너 지금부터 범인 해라.
네가 여론몰이만 잘해주면 내가 어떻게 하면 밀어붙일 수도 있는데. 이 그림 좋다, 이 작품 되겠어.
이동석이 구치소에서 목매고 자살했답니다. 감식반들이 조사 중인데.
내가 전 소장 말을 잘못 알아들었어요. 해결해 준다는 건 난 그런 줄만 알고 있었지. 그게 죽이겠다는 얘긴지는 난.
당신 얼마나 받고 이 짓 하는 거야?
계속 이런 식으로 나올 거면 우리 관할서는 이동해서 진행합니다.
그냥 미안합니다 한마디만 하면 될 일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커질 수가 있지?
최철규 수배하라고 그러는 지가 언젠데 아직도 연락이 없어! 니들 일 이딴 식으로 처리할 거야? 어? 어디 경찰이 시답잖게 이런 새끼한테 당하고 다녀!
뒤에 백줄 있습니다.
얘 백은 하나님 백이냐? 내가 책임질 테니까 막내 수술대에서 내려오기 전까지 사조한 놈 여기다 데려다 놔!